네, 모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시바이누를 볼 건데요. 현재 시바이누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바닥에서 급등이 나왔었던 만큼 다시금 상승폭을 반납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더 가져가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일 분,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이번 주에는 제가 그로스톨 코인 어, 단타로 추천드렸는데요. 이미 매도가 이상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모두 십삼 퍼센트 이상 어, 수익권 다 나오셨죠. 그로스톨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전에 잡혀있던 매물대, 구름대 상단 부분까지는 뭐다? 무조건 올라올 수밖에 없다. 이게 다 매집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세요. 정확하게 이전 매물이 잡혀있던 구름대 상단 부분까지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이번에 매도 맥점까지는 먹지 못했지만 단타는 뭐예요? 기계적으로 매매하셔야 돼요. 절대 욕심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줄 때보다 먹고 나와야 된다. 우리 지난번에 어때요? 리퍼리움으로 세 번이나 먹고 나왔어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줄 때 먹고 나오고요. 타점이 나오면 뭐다? 다시 들어가면 된다. 그니까 매수하셨으면 뭐예요? 제가 드리는 매도가에 어, 매도만 걸어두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저한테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오늘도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어, 타점 나오자마자 실시간으로 어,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다시 시바이누로 넘어오시게 되면 제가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했어요? 어제 영상에서 어, 분명히 말씀드렸죠. 백이십이 평 부근까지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이때부터는 뭐다? 어, 내려올 때마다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시라고 했죠. 이번에 하락하는 이유가 시바리움의 출시로 인한 재료 소멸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두 번째로 추가적인 낙폭이 나온 이유가 뭐예요? 바로 중국의 부동산 업체인 어, 헝다그룹의 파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헝다의 파산으로 인해서 중국의 부동산 업체들이 연쇄적으로 디폴트, 어, 파산에 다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폭탄이 비구이 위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무너진다고 하면 주식과 채권은 뭐예요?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대안으로 뭐예요? 비트코인이나 금, 그리고 은 같은 안전자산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반대의 그림이 나오고 있죠.
바로 이유는 이거예요. 테더, 어, 유에스디티가 헝다의 회사채를 보유하고 있다는 루머가 아직까지도 어, 떠돌고 있기 때문에 테더의 리스크로 인해서 전체적인 시장이 빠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미 테더 측에선 뭐예요? 헝다그룹의 어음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해명했기 때문에 사실 시장도 뭐예요? 다시금 반등이 나와야 정상이에요. 말씀드렸죠. 부동산 시장의 폭락은 뭐다? 주식과 채권의 폭락이다. 그럼 대안은 뭐예요? 금이나 은, 어, 비트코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먼저 빠진다? 그것도 예전 루머로 인해서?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이 추세의 이탈도 없고요. 이미 바닥을 확인하고 나서보다 돌아 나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성으로 이탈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 선 있죠? 일 년 장기 이평 부근에서 미친듯이 쓸어 담으셔도 좋아요. 완벽하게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명분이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죠. 사실상 시바이누도 뭐예요? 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단기 낙폭 과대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끄어드렸던 강력한 지지 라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다? 내려올 때마다 어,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계속 접근하시기 바라고요. 어차피 기술적 반등은 뭐예요? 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시간은 걸릴 수 있겠죠. 어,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겠지만 현재 외봉에서, 어, 외봉에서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시바이누만의 자체적인 가치와 모멘텀은 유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차피 시바이누는 뭐예요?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전고점이 돌파가 되고, 어, 안착까지만 나와주면 뭐다? 추가적인 반등, 어, 충분히 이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매수나 매도 역시, 어, 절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어, 푸근하게 보셔야 돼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시기보다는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끌고 가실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있죠. 혼자서는 전혀 수익이 안 난다고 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들어오세요. 카톡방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이렇게 시황이랑 브리핑 주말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종목 추천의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천 명에 달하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경험치도 쌓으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도움도 안 되는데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미리 입장만 해두시고요. 필요할 때 따라오시면 돼요. 이 카톡방 입장도 되게 간단한 게 저한테 숫자 이 번과 동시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숫자 이 번을 꼭 넣어주셔야 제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요. 숫자 이 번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이 평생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